일단은 좀 따뜻하게 몸 좀 녹이고, 예, 이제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작됐었어요, 모든 게.
그랬나?
여기, 여기 이 자리걸요? 첫, 첫, 첫 만남도?
아, 맞아? 그래?
의상도 똑같은 것 같은데? 나 의상 그때 옷인데? 자라 거. 형도 그거 아니에요?
어, 나도 그때, 어, 그때 그건 것 같은데.
어.
어,
그게 이 년이나 됐어요, 여러분들 벌써?
영코가 첫 만남 때 헌팅을 했는데 오늘 이 년 만에 다시 헌팅에 도전한다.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 게, 우리는 막말로 존잘러는 아니잖아. 그래서 괜히 어설프게 존나 못생긴 새끼들이 빼빼로 주면서 슬쩍 괜히 이제 작업 멘트 치고 하려면은 그게 오히려 더 역효과 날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어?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오늘 헌팅에 앞서 나름 전략을 짜보는데
멘트를 뭐죠? 안녕하세요, 비제이 염보성이라고 합니다. 같이 술 한잔 하실래요?
아하, 그거부터 틀렸어.
뭐 어떻게 해야 돼? 나, 나 멘트를 어렵더라고.
아하, 요즘은 비제이라고 하면은 좀 약간은 이제 좀 그래.
스트리머?
에이, 그럼, 아니, 그러면 안 되고.
유튜버?
그래도 이제 좀, 그냥 대중적으로 그냥 인터넷 방송하는, 어, 인터넷 이제 방송하는.
아, 이제 방송. 어, 수술하셨죠?
아!
날개 제거 수술이요.
그런 거 하지 마, 임마. 그런 거, 임마. 무슨, 뭐, 어디 뭐요.
아니, 그때 됐는데 반응 좋았어요.
응답하라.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도 아니고.
근데 갑자기 수술하셨으니까, 아, 아, 이러면서 바로 도망가더라고.
이 새끼 나중에 가서는 그 드립까지 쓸 새끼네.
뭐요?
예전에 그 섭이가 그 소개팅 어플 할 때 그 드립 치더라. 싱글이세요? 여자애한테.
네.
아, 싱글이세요?
네.
그럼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아니요 하니까 뭐라는지 알아?
뭐라?
전 동글이에요. 와, 진짜.
아무래도 오늘도 망할 것 같다.
아,
폐기로 간다.
알았어.
드디어 광우와 보성이가 헌팅에 나섰다.
어? 요 두 명 좋아. 가봐. 빨리 가봐.
안녕하세요, 혹시 아, 어, 알고 아, 전과자라고요? 전과자 아닌 것 같은데. 에이, 전과자. 혹시 어디 가세요? 아, 집에 가요? 술 한잔 사드리려고 하는데.
지랄려 엄병을 하고 있다.
아.
아, 이 새끼 존나 좀, 야, 시작부터 뭐 대도 안 되는 뭐 무슨 아프리카 비제이 아세요?
아니, 형님, 가, 아니, 형님, 가자마자 전과자라고 하는데 나보고 쟤네들이 저, 저분들이 나보고 전과자래, 자기들.
어?
와, 나 전과자들이면 이건 아니지, 씨.
아, 아, 근데 아프리카, 아, 근데,
아니, 야, 씨, 나보고, 내가 가자마자 자기 전과자래.
아, 자기 전과자래?
얼굴 나오면 안 된대, 나보고.
그, 그만큼 너가 싫은 거지.
어, 그냥. 와, 나 진짜 존나 어이없네. 와, 엄마, 이거 전과자 만들어 버렸네.
안타깝게도 첫 시도는 여자가 전과자라 실패다.
혹시 좀 두 분 어디 가세요? 친구 기다리세요? 나, 남자예요, 여자예요?
조심스레 첫 시도 들어가는 광우.
아, 그냥. 아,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런데, 아니, 그냥 좀 두 분 너무 아름다우셔서 그냥 지나칩니다.
어, 예, 예, 예.
좀 뭐, 그래서, 아니, 제 나쁜 사람은 아닌데, 어, 오늘 시간 없으세요?
나 같아도 없다고 하겠다.
예, 괜찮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정중하게 사과하며 실패하는 광우.
조금 천천히 가.
그래도 여러분들 또 퀄리티도 생각해야 되니까.
에이, 그쵸. 또 방송 또, 그것도 해야지.
예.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이런 사람들 하면은 그것도 시청자 기만하는 거야.
기만하는 거야. 어.
기만하는 거지.
하여간 이빨들은 알아줘야 된다.
저기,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광우가 성큼성큼 여자들에게 다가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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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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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 아, 근데, 아, 진짜 나도 그런 게, 아, 너 못, 못 들었지?
예. 뭐라고 했어요?
아이씨, 거리가 그런 거야. 아.
말도 안 걸었는데 쌍욕을 먹었다.
아이씨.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로 그냥 딱,
형 얼굴 보자마자 아이, 이랬다고요?
그래. 아니, 딱 저쪽 가니까 막 그냥, 아이씨, 그냥 그러고 그냥 가는데 그럼 뭐라고 말하냐.
경찰에 신고 안 당한 게 다행이다.
버린, 알았어, 알았어.
정도가 심, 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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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어, 이 정도 이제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이 정도는 다시 해야지.
어, 이 정도는. 아니, 근데 야킹은 이 정도 감수해야 돼.
아, 맞아요.
어, 진짜로.
어.
아니, 안, 나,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어요. 어, 어디 가세요? 막, 어, 이쁘다 막 그러대고 있는데. 술 드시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염보성이랑 혹시 야구 좋아하세요? 가도 안 돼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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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 가세요. 아니, 저한테 마지막으로 뭐, 뭐라고 하고 하는지 알아요?
전혀, 뭐,
하지 마세요.
처음이자 마지막 간곡한 부탁이었다.
하지 마세요? 아, 이런 거 하고 다니지 말라고?
아니, 오늘 씨발 레전드인 게 한 명은 어떤 분은 전과자세요. 아, 전과자예요. 그리고, 그리고 아까 지코 형이 또 아씨 나오고.
아, 그니까, 원래 그런 분들은, 그런 분, 그런 분들은 약간 성깔이 있는 거지.
우리한테, 나한테 하지 마세요 하고. 이거 좀 왜, 우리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어, 아, 이게 한성격 하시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치. 원래 다 성깔 있는 분들 있지.
어.
어, 괜찮아. 그럴수록, 우리는 짓밟힐수록 일어나야 돼.
아, 우린 잡초야.
아, 근데 혹시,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저 인터넷 좀 요, 방송하는, 어, 어,
그냥 냈다 도망가 버린다.
와, 아니, 근데 왜, 형님 말 걸기 전까지 걸어다, 걸어갔는데요, 분명히?
아이, 아까 저기 멀리서부터 뛰었는데 뭐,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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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음.
그렇다고 쳐주자.
이쪽 길은 다 완전 귀가시고 제덤 이런 분들이라.
아, 그니까, 맞아요. 여기, 저쪽으로 와야 돼요. 어, 여기는 아예 기가존이야, 이런데.
아, 아, 여기는 어, 여러분 그냥 여기 이쪽으로 가보세요.
어. 어, 어.
아, 저기서 택시 잡네.
아, 택시 잡아버렸네.
어,
아, 형 보고 택시 잡는 것 같은데요?
에이, 날, 날 보고 택시를 왜 잡아.
<laughs> 어, 아, 말 걸 거, 어, 아니다, 온다. 오케이, 왔다.
음, 알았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왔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우리한테 왔다.
무슨 미어캣 마냥 두리번 두리번거리는 광우와 보성이다.
어? 가고, 가보세요.
음.
예, 가, 가보세요. 택시 잡는 것 같아요. 택시 잡아준다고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저는 좀요, 방송 하나, 예, 좀요, 하라고 하는데, 아, 이것도 종류 하나만 골라주시면 안 돼요?
이번에도 입구 컷이다.
아, 아.
아니, 겁에 질려서 가잖아요, 형님. 와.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아, 아, 어, 진짜로?
아이, 그래도 내가 한번 제대로 해야지. 아이, 근데 원래 저런 분들은, 그럼 네가 가도 안 돼.
야, 자, 자존심 있으시네, 형님. 어, 와. 상하, 예?
어, 다, 다시 한번 골라, 다시 한번.
아무리 그래도 야킹 창시자로서 자존심이 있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이거,
아, 얼굴, 얼굴 안 나와요.
아,
어, 예, 예.
이번엔 여자들 텐션이 좋다.
어, 좀 이거. 아, 나오진 않고요.
어, 얼굴 나, 어, 잠깐 나오면 안 돼요? 어, 너무 이쁘시다.
안 돼요? 어, 어, 워낙 아름다우신데.
나와도 돼요? 우와. 야, 미인이시다.
네, 그러니까.
세 분이서, 야.
어, 세 분이서 뭐 하세요?
어. 숨 쉬는 일? 야, 되게 활력 넘치시네.
아니, 아니, 지금 뭐 하세요? 아, 계세요?
아, 아, 놀다가?
아, 그래요? 이제 나, 나오실 때 안 됐어요? 아, 아, 저희랑 놀면 안 돼요?
<laughs> 아니, 형님.
이번엔 잘 되나 싶었는데 같이 놀자는 말에 깍듯이 인사하고 가버렸다.
이게 좋았는데 왜 갑자기 저희랑 놀면 안 돼요?
아유, 안녕히 계세요? 혹시 약간, 저희가 되게, 그, 이벤트, 아, 없어?
사와디캅.
아, 막, 야, 외국어 드립은 할 줄 몰랐네. 다행히 영어여서 다행이다. 뭐 스페인어였으면, 진짜 중국어였으면 당황할 뻔했다.
안녕하세요. 예, 이제 이거. 아, 아니, 괜찮아요. 저희, 아, 이거, 아, 얼굴 안 나와요.
아니,
그래서 아이디 하나만. 아, 뭐, 뭐든지 드실래요?
어, 어, 뭐 드시게요?
저희가, 예, 저희가 다, 아, 아, 그럼요.
아, 저 현금 있어요? 현금 없죠? 아, 현금 없죠? 근데 아까 현금 달라고요?
아, 아.
아, 아니,